마태복음 7장 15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말씀 제목은 참 선지자는 배부른 웨이터입니다. 참 선지자는 배부른 웨이터. 거짓 선지자는 겉으로는 아무리 양 같아 보여도 속으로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하십니다. 이 노략질하는 이리라는 말 속에는 두 가지 뜻이 들어있지요. 굶주림과 포악함입니다. 마음의 굶주림을 가리키지요. 그리고 이 마음의 굶주림은 어떤 대상을 마주하든지 무조건 잡아먹으려는 포악함으로 표출됩니다. 이렇게 굶주려서 모든 대상을 잡아먹으려는 포악함이 바로 영적인 거짓됨의 정체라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교리를 잘못 이해했거나 윤리적인 잘못을 범했거나 하는 등등은 거짓됨의 최종적인 확정 근거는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연합함으로써 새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의 분별 기준은 바로 마음의 굶주림을 끝까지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참 선지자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배부름입니다. 사람에게 다가올 때 그의 마음은 이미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 배불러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잡아먹어 배부름을 얻으려 할 필요가 전혀 없게 되지요. 마음의 굶주림은 한 사람의 인격에 대해서 강력한 지배력을 가집니다. 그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결국은 굶주린 배를 채우기 위한 수단들이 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굶주림의 상태에서는 가장 온유하고 예절 바라 보이는 모든 말과 행동조차도 실제로는 굶주림에서 발생하는 포악함의 위장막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어떤 목사님이 계신다고 합시다. 그런데 목회 현장에 들어서기 전에 그분의 마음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자신으로 배부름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목회자로서 교인들 앞에서 하는 모든 말과 설교와 목회 활동은 어떠한 신령하고 아름다운 말로 포장이 되더라도 본인 마음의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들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럴 경우에 이 목사님이 꼭 다른 분들보다 더 악해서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나 어거스틴 같은 사람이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 자신만으로 자기 굶주림이 해결되지 않는 한 어쩔 수 없이 교인들을 잡아 먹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태가 거짓 신앙인이고 거짓 선지자의 상태라는 겁니다. 또 예를 들어 하나님을 믿는 어떤 여집사님이 계신다고 합시다. 그런데 자녀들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만으로 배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머니로서 자녀들에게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은 하나도 예외 없이 어머니 본인의 마음이 배부름을 위한 포악함의 표현들이 되어버립니다. 자기 마음의 굶주림이 있는 한 신사임당이나 마더 테레사가 어머니라고 해도 결국 자기 배부름을 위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본질적인 구조입니다. 인격적 구조이죠. 참 선지자의 기준은 바로 마음의 배부름이에요. 가령 아직 목회 현장이 없는 목사님이 있다고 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만나게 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로 이미 충분히 마음의 배가 부릅니다. 더는 뭐가 있어도 마음으로 먹을 수도 없을 정도로 하나님으로 배불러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목회 현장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부른 배로 오직 교인들 먹일 생각만 하면서 말하고 행동합니다. 이렇게 먼저 하나님만으로 자기 배가 불러야 노력하는 이리로서 양을 잡아먹는 대신 참 목자로서 양을 치는 목양 활동이 가능합니다. 또 어머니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자녀가 없다고 가정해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마주하는 하나님 아버지로만 마음이 가득 차서 배가 불러요. 그런데 이렇게 배부른데 하나님이 자녀들을 내 앞에 세우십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머니로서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은 오로지 자녀들만을 위하는 것들이 됩니다. 이제 비로소 양의 가죽을 쓴 노력하는 이리가 아니라 참 어머니가 되는 겁니다. 참 선지자와 참 어머니뿐 아니지요. 참 아버지, 참 공무원, 참 택배 아저씨 등등 이 세상의 모든 신분과 직위 앞에 참자가 붙으려면 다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으로 배 불러야만 합니다. 굶주림이 있는 한 모든 사람을 대하여 하는 말과 행동은 어떤 직위에 있던 사람이라도 결국은 노략질하는 이리에 위장된 사냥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유하자면 우리는 웨이터이고 몸으로 사는 이 세상의 삶의 현장은 레스토랑의 홀입니다.
웨이터는 손님들이 음식을 먹는 홀에서는 자기 굶주림을 해결하지 않습니다. 오직 손님들을 위해 서비스를 할 뿐이지요. 웨이터는 홀이 아닌 별도의 장소에서 자기 배의 굶주림을 해결합니다. 우리는 웨이터의 인생을 삽니다. 삶의 현장은 레스토랑의 홀과 같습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인 홀이 아닌 별도의 장소, 즉 지금도 천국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자신만으로 우리 마음의 굶주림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의 연쇄 과정을 마음으로 들락거리는 거지요. 하나님 자신만으로 배부르려고 말입니다. 이 사실을 모른 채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모든 사람은 꼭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도 모든 신분과 지위에서 양의 옷을 입은 가짜로서 노략질하는 이리가 됩니다. 오로지 그들의 궁극적인 관심은 누구를 상대하든 무슨 일을 하든 어떻게 자기 배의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한 것인가를 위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모든 사람은 목회자든 어머니든 아버지든 대통령이든 공무원이든 회사원이든 택배 아저씨든 삶의 현장이라는 레스토랑에 홀로 들어설 때는 이미 배불뚝이 웨이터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